안녕하세요. 홍당사주로 보는 신축년 운세 시스터 홍입니다. 주말은 잘들 보내셨나요? 벌써 월요일이네요. 월요일에 찾아뵙게 된 오늘도 시스터 홍입니다. 오늘의 띠별 운세는 인오술 그룹이죠. 호랑이띠, 말띠, 개띠의 운세를 포괄적으로 봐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호랑이띠입니다. 여기에서 운세 적용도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호랑이띠는 오십 퍼센트 적용하고요. 호랑이 날에 태어나셨으면 칠십 퍼센트 적용하고요. 호랑이띠가 호랑이 날에 태어났으면 백 퍼센트 적용합니다. 그럼 호랑이띠 선생님들이 평생 타고난 팔자의 운을 포괄적으로 시스터 홍이 홍당사주로 평생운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호랑이띠입니다. 용감하고 배짱이 있으며 명예와 권력과 리더십과 의리가 있고 남을 도와주는 걸 좋아하며 인정이 많습니다. 그러나 고집이 세고 이기적이고 거친 면도 있기에 간혹 잘못하면 싸움꾼이 될 수도 있으며 그러다 보면 인생이 격렬해질 수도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권력과 세력과 간직과 권세 등 이런 것들을 의미하고 권위의식이 강하므로 많이 배워서 나라의 녹을 먹으면 좋으나 그렇지 않으면 장사를 해야 길합니다. 관록이나 식복이 따르며 지나치게 고집대로 하면 손해를 봅니다. 초년, 중년, 말년운은 대체로 좋으나 그릇이 적은 사람들은 고생이 많습니다. 직업으로는요, 군인, 경찰, 공사장 감독, 스턴트맨, 국가의 원수 등과 농업이나 상업도 좋습니다. 가장 좋은 인연은요, 말띠와 개띠, 돼지띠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나이대별로 운세를 보겠습니다. 이십사 세 이십사 세 선생님들은요, 하고자 하는 일에 차질이 생길 수도 있고 얻으려 해도 생각지도 못했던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가장 중요한 것부터 시작하고 말조심하고 겸손해야 하며 헛되이 시간만 낭비할 수 있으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생각으로 실력을 쌓아야 하는 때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삼십육 세 선생님들은요, 돈과 명예와 안정을 추구하는 운으로 들어오네요. 어디를 가나 인기쟁이가 될 수도 있고 사람들 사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때입니다. 금전 발전도 있기, 있는 거, 있을 것이고 남자인 경우는 결혼운도 들어오고 좋은 여자도 만날 수 있는 기회도 따를 것입니다.
사십팔 세 선생님들은요, 직장인은 승진의 기회도 오고 아이디어나 기획력 등 생각 등을 잘 활용을 하면 좋고요. 자녀에게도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던 대로 열심히 하시, 하시다 보면은 좋은 운이 될 것입니다. 육십 세 선생님들은요, 어딜 가나 사람들이 찾아주고 의논해주고 문제 해결을 잘해주는 운으로 들어옵니다. 큰 무대는 아니더라도 어디서든 배울 수 있고 활동에 제약은 받지만 그래도 마음만은 넉넉하고 바쁜 한 해가 될 듯 합니다. 칠십이 세 선생님들은요, 올 신축년에는 대인관계에 신경을 쓰셔야 할 듯 합니다. 무리하게 억지를 부릴 수도 있고 나서야 할 때와 안 나서야 할 때를 잘 구분하시고요. 마음을 잘 다스리셔서 소띠해에는 무탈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팔십사 세 선생님들은요, 할인업, 할인업 및 종교와 인연이 깊어지고요. 장애물은 별로 없으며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항상 선생님들이 자리를 지키는데 최선을 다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호랑이띠 선생님들의 길달은요, 오월달, 구월달, 시월달이고요. 흉달은 사월달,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입니다. 길달에는 무언가 하고자 할 때는 꼭 길달에 하시면 좋고요. 흉달에는 교통사고나 수술 등은 피하셔야 합니다. 이 운세는 포괄적인 의미의 해석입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으면 시스터홍에게 상담 신청하십시오. 말띠입니다. 말띠는 복을 타고났다고 하죠. 여기에서 운세의 적용도를 보겠습니다. 말띠생은 오십 퍼센트 작용하고요. 말날에 태어나신 분들은 칠십 퍼센트 작용하고요. 말띠생이 말날에 태어났으면 백 퍼센트 적용합니다. 그럼 말띠 선생님들의 평생 타고난 팔자의 운을 시스터홍이 홍당사주로 평생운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말띠 선생님들은요, 성격이 급하고 행동이 빠르며 재치와 유머 감각도 있고 현실적이고 독립적이며 식복은 타고났습니다. 귀인의 도움과 인덕이 있고 사람을 쉽게 사귀고 쉽게 헤어지는 경향도 있으며 사치를 좋아합니다. 운세는 중년 후에 가장 잘 열리며 사업이나 기술 계통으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직업으로는 음식점, 중개업, 방송, 언론, 교육, 예술, 공무원, 할인업 등 대인관계가 많은 직업이 좋습니다. 가장 좋은 인연은요, 범띠와 개띠이고 쥐띠랑은 완전 상극입니다. 이제 나이대별로 운세입니다. 이십 세, 아하, 사회 초년생이네요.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나이이므로 그만큼 처음이기에 포부는 커지고 실수는 잦아질 수도 있으며 잘못하면 좌절을 맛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날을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삼십이 세 선생님들은요, 신축년에는 많은 변화가 있을 수도 있는 운이, 운에 놓이게 됩니다. 공부와 명예가 선생님들을 지켜준다고 생각하시고 직장인들은 조직이 원하는 틀에서 나 자신을 맞춰서 돈을 벌고 재산 형태도 문서화시켜서 보관해야 합니다. 사십사 세 선생님들은요, 열심히 일할 때입니다. 실속을 챙기고요. 본인의 기술과 재주와 개성과 아이디어로 표현하는 방식으로 돈을 벌어야 합니다. 근면 성실한 사람들이 많은 반면에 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요. 투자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오십육 세 선생님들은요, 재에 대한 욕심이 커지는 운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나 뭔가를 추구하려 해도 그냥은 안 되니 선생님들이 강해야지 재를 추구할 수 있습니다. 무엇으로 강해야 할지는 잘 생각해 보시고 행하신다면 좋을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님께 안부 인사도 자주 드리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육십팔 세 선생님들은요, 신축년에는 선생님의 고집이나 정체성이 커지는 한 해가 될 듯 합니다. 그로 인해 건강 문제도 생길 수 있고 가까운 지인들 사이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조금만 한 템포 쉬어가듯이 마음의 여유, 여유를 가지는 한 해가 되십시오. 팔십 세 선생님들은요, 선생님들은 코로나로 인해서 더 할 것이 없어지고 홀로 고독하다고 느껴지실 수 있으니 이럴 땐 시대가 시대인 만큼 선생님들이 믿는 종교에 열심히 기도하시면서 활력을 찾는 한 해가 되십시오. 그럼 말띠 선생님들의 길달은요, 일월달, 유월달, 구월달이고요. 흉달은 이월달, 오월달, 팔월달, 십일월달입니다. 길달은 여행도 좋고요. 흉달은 조용히 지내는 게 좋습니다. 말띠 선생님들은 신축년 한 해는 부지런히 실력도 쌓으시면서 배려의 중요성도 한 번씩 생각하는 한 해가 되십시오. 마지막으로 개띠입니다. 그럼 여기서 운세의 적용도를 보겠습니다. 개띠생은 오십 퍼센트 적용하고요. 개띠날에 태어나셨으면 칠십 퍼센트 적용하고요. 개띠생이 개띠날에 태어났으면 백 퍼센트 적용합니다. 그럼 개띠 선생님들의 평생 타고난 팔자의 운을 시스터 홍이 홍당사주로 평생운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개띠, 재능이 있고 손재주가 있으며 예능 감각도 뛰어납니다. 부모궁이 좋지 못할 수 있고 친구 사귀는 걸 좋아합니다. 다소 성질은 급하고 강하며 조금은 사치와 허영심이 있으며 나름 멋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여자는 결혼에 실패하는 수가 있으며 재주가 있어서 남에게 잘 쓰이는 수도 가끔은 있으나 대개는 내가 하는 것보다는 시키는 것을 좋아합니다. 초년, 중년, 말년운 중에서 중년부터 좋습니다. 직업은 예술인, 약사, 문학가, 성직자, 점술가, 변호사 등이 좋고 가장 좋은 인연은 말띠, 범띠, 소, 토끼띠, 토끼띠이고 안 좋은 인연은 소띠, 닭띠, 양띠이며 용띠는 최악의 만남입니다.
나이별 운세입니다. 이십팔 세 신축년에는 무언가를 해보고 싶고 선생님들 자신을 뽐내고도 싶은 운으로 들어왔습니다. 변화의 시기도 되니 선생님들이 잘하는 분야를 어필하면 좋고 무언가를 하시기 전에 윗사람한테 꼭 상담을 하셔야 합니다. 아니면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사십 세 올해는 선생님들은 불편하게 하는 운으로 들어왔습니다. 무엇이 불편할까요? 그건 내 맘대로 할 수 없어지고 자제를 받는다는 거죠. 그래도 고개를 뻣뻣하게 들고 행하시면 위험하니 내내 하면서 다음번을 기약하십시오. 그리고 대인관계 시 처신을 잘하셔야 합니다. 오십이 세 선생님들은요. 마음은 뻔한데 뻔하다는 건 무엇을 갖고 싶고 뺏고 무엇을 뺏고 싶은 것인데 마음처럼 몸은 잘 움직여지지 않고 활동에 제한이 따를 수 있으니 지혜를 발휘하는 한 해가 되시고 영업하는 선생님들은 더없이 좋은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재물은 꼭 문서화해서 보관하십시오. 육십사 세 선생님들은요. 올해 선생님들은 무엇인가를 뒤집어 엎고 싶어하는 마음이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선생님들의 고집도 세지고 누구의 말도 안 들으려 하시고 그러다 보면 재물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니 몇 번 더 생각해 보시고 하시길 바랍니다. 뭐든지 지금이 처음 시작이다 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될 것입니다. 칠십육 세 선생님들은요. 혹시 무언가가, 무언가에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될 듯해서 했다가 건강과 집안에 안 좋을 수 있습니다. 혹 투자가 배우는 쪽이고 정신적인 거라면 괜찮습니다. 팔십팔 세 선생님들은요. 이제 조금 있으면 꽃피는 봄이 오네요. 슬슬 운동도 하시면서 여태껏 모아놓은 돈으로 맛있는 것도 드시면서 뭐든지 혼자 하시려고 하지 말고 여럿이서 서로 도와가면서 하심이 좋고요. 공과사를 너무 가르지 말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기에서 개띠 선생님들의 길달은요. 일월달, 이월달, 오월달이고요. 흉달은요. 삼월달, 사월달, 유월달, 팔월달, 십이월달입니다. 항상 명심하셔, 명심하셔야 하는 것이 흉달엔 수성하고 조용히 공부하면서 마, 마음 수양도 하시면서 즐겁게 보내십시오. 재미로 보는 홍당사주 연애운. 오늘은 띠별로 궁합을 봐드리겠습니다. 재미로 보십시오. 호랑이띠입니다. 제일 잘 맞는 궁합은요. 말띠, 개띠, 돼지띠이며 가장 안 맞는 만남은 소띠, 토끼띠, 뱀띠, 원숭이띠입니다. 애정적으로는요. 용띠랑은 좋은 한 쌍이나 가끔은 나빠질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요. 교활한 토끼는 범을 자꾸 놀립니다. 열받겠죠? 호랑이하고 호랑이띠는요. 서로 잘 맞는 듯 하지만 결국은 끝장이, 끝장이 납니다.
소띠하고는요, 소는 힘이 세서 호랑이가 파멸할 때까지 물고 늘어진다 합니다. 그럼 지치겠죠? 쥐띠는요, 호랑이를 기쁘게 하려다가 지가 녹초가 된다고 합니다. 기운이 쭉 빠지겠죠. 돼지띠랑은요, 범띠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 달라집니다. 개띠는요, 훌륭한 한 쌍입니다. 닭띠하고는요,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닭을 구박합니다. 원숭이띠는요, 장난기가 심한 원숭이는 범을 코너로 몰고 바보로 만듭니다. 양띠랑 호랑이띠는요, 호랑이가 양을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힘든 관계입니다. 말띠랑은요, 좋은 만남입니다. 뱀띠는 서로 일치하는 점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개띠, 말띠, 돼지띠는 좋으나 개띠는요, 고난을 참아주기 때문에 좋고요. 말띠는 진실한 성격 때문에 좋고요. 돼지띠는 범띠가 하기 나름에 따라서 좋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는 말띠입니다. 제일 잘 맞는 궁합은요, 범띠, 개띠이고요. 가장 안 맞는 만남은요, 닭띠, 소띠, 토끼띠, 용띠, 뱀띠이고요. 쥐띠랑은 완전 쌍극입니다. 그럼 애정적으로 띠를 보겠습니다. 용띠는 남자이면 좋으나 여자라면 나쁩니다. 토끼띠는 좋은 친구는 되나 노력이 필요한 사이입니다. 범띠는 말띠하고는 서로 이해하며 잘 지냅니다. 소띠랑은 폭력과 충, 충돌하면서 서로 싫어합니다. 쥐띠는요, 불똥을 튀고 충돌하며 이혼, 이혼수까지 따릅니다. 돼지띠는요, 말의 이기심으로 고통을 당할 수 있습니다. 개띠랑은 서로 좋은 관계이고 닭띠랑은 부부의 정이 없는 관계이고, 관계입니다. 원숭이띠는 서로 믿지 못하고 애정이 없는 관계입니다. 잘못하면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양띠는 양띠가 돈이 많으면 만사 오케이입니다. 말띠는 서로가 사랑으로 극복해 나가고 뱀띠랑은 사랑의 노력이 필요한 관계입니다. 그래서 범띠랑 개띠는, 개띠는 좋습니다. 개띠와 범띠 이 둘은 서로를 신경을 쓰지 않기 때문에 좋다고 합니다. 개띠입니다. 제일 잘 맞는 궁합은 말띠, 범띠, 토끼띠이고 안 좋은 인연은 소띠, 닭띠, 양띠이며 용띠랑은 최악의 만남입니다. 애정적으로는 용띠는 개의 현실적인 성격과 자존심 강한 용띠는 자주 충돌하기 때문에 안 좋습니다. 계속 계속 부딪히는 사이이네요. 토끼띠는 개띠의 노력에 따라서 변합니다. 범띠는 좋은 만남이 될 수 있고요. 소띠랑은 소위 보수적인 성향이 서로 힘들게 합니다. 쥐띠랑은 개가 짖지만 않는다면 서로 재미있게 지낼 수 있는 사이입니다. 돼지띠는 좋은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개띠랑은 동변상련이고 맞는 것이 있으나 종종 트러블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닭띠는 남자가 닭띠라면 결사반대입니다. 원숭이띠라면 이상, 이상주의자인 개띠와의 만남은 조금 피, 피곤할 수 있습니다. 양띠는 서로 비관적이라서 안됩니다. 말띠는 결혼을 해도 좋, 좋습니다. 뱀띠랑은 개가 상처를 많이 받는데 뱀의 노력에 따라서 좌우됩니다. 그래서 말띠, 범띠, 토끼띠가 좋습니다. 여기까지 띠궁합을 알아봤는데 재미있으셨나요? 신축년에도 즐겁고 재미난 연애하십시오. 이제 올해 신축년에 호랑이띠, 말띠, 개띠 선생님들의 총운을 보겠습니다. 총운은요, 내일을 준비하는 시기이며 변혁의 시기이자 삶의 변곡점이기도 합니다. 어떤 일을 추진하는데 될 듯한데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생기고 평소와 달리 성격이 방자해지거나 까칠해지기도 합니다. 활동성의 제약을 받을 수도 있으나 잘 참고 견디고 공부하면서 지내면 좋고요. 매매나 문서 계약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올해는 그랬죠? 삶의 변곡점이라고 했죠. 신축년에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오는 해에 길흉이 나눠집니다. 그래서 공부하고 수성하면서 더욱더 보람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이번은 다음 주 예고편이고요. 홍당 사주로 보는 해묘미 띠그룹인 돼지띠, 토끼띠, 양띠입니다. 다음 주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스터 홍이었습니다. 인생학당 잠시 쉬어갈까요? 우리는 실수를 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자신이 어리석고 무능하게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실수 없는 것은 아무것도 배울 수가 없습니다. 실수 없는 삶은 이것이 가능하다면 정체되고 지루하고 비생산적일 것입니다. 실수는 가능성으로 연결된 문을 열어주는데 만약 실수가 없다면 그 문의 존재조차도 알 수 없으리라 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우리가 무슨 실수를 했다고 창피하거나 그러지 마십시오. 실수는 발견의 시작입니다. 인생학당에서는 구독자 오백 명 달성 시 랜덤으로 세 분을, 세 분을 뽑아서 개인 리딩해드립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강좌입니다. 저희 학당 교육 강좌로는 타로 강좌가 있고요. 쪽집게 실전 타로도 있고 홍당사주, 수리홍매화, 홍인연법 사주도 있어요. 그 중에서도 우리 홍, 홍언니 인생학당 교육은 타로를 사랑하는 시스터홍들이 모인 학당이며 저희가 하는 사주명리는 전통 사주명리가 아닌 현 시대에 맞게 타로와 접목해서 타로를 깊이 있게 상담해 드리기 위한 교육을 합니다.
현재 실전에 상담하시는 선생님들이 타로에 막힘이 있거나 조금 더 정확하고 쪽집게처럼 상담하고 싶은 분들은 홍당사주, 홍인연법, 수리홍매화의 수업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홍언니 인생학당에서는 상대의 마음을 들어주고 힐링해주는 쪽집게 직관 심리 타로도 있고요. 그림으로 나의 전생을 알아보고 점치는 홍당사주 평생 운세도 있습니다. 그리고 작명, 개명, 각종 택일과 무료 토정 비결, 주역, 타로로 점치는 오라클 등 많은 운세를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들어주는 홍언니가 심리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태껏 내 가슴속에 풀지 못한 응어리들을 속 시원하게 털어버리고 싶을 때 시스터 홍에게 상담 신청하십시오. 여기까지 홍언니 인생학당의 시스터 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